네, 다음 문항 보겠습니다. 한 변의 길이가 A인 정사각형 모양의 시트지가 두 장 있고요. 빗변의 길이가 루트인 직각이등변 모양의 시트지가 네 장 있는데 정사각형은 모두 노란색이고요. 직각이등변 삼각형은 모두 다르다라고 합니다. 자, 그랬을 때 한 변의 길이가 A인 정사각형 모양이 네 개가 있는 이렇게 창문이 있는데 여기에 이 여섯 장의 시트지를 빈틈없이 붙인다고 합니다. 예시 이렇게 나와 있고요. 자, 그러면은 네 개 중에 창문에서 두 개를 선택해서 정사각형을 붙여 넣으면 되겠고요. 그건 노란색이니까 구분이 안 가겠죠. 그러면은 뭐 예를 들면은 여기하고 여기가 노란색으로 붙여지면 여기하고 여기는 대각선이 이렇게 두 개 있겠죠. 그래 대각선을 선택을 합니다. 둘 중에 하나 하나를 각각. 그래서 뭐 대각선이 이렇게 되고 이렇게 됐다라고 해봅시다. 그러면은 나머지 네 개의 색을 저기에다가 칠하면 되는 거니까 사 팩토리얼이겠죠. 그래서 이걸 계산하시면 오백칠십육이 나오겠습니다. 네, 여기까지.